어, 그러면 뭔 캐릭터 네 입맛대로 골라줄게.
오케이.
진돌이.
나, 오케이.
오케이. 오늘은 널 따라다니겠다는 그 의지를 보여줄게.
진돌이는, 진돌이는 환영이요.
어? 뭐야? 킬 미쳐야 되나?
그냥 킬 쳐야 돼.
킬 안 죽, 안 죽는데?
오, 깜짝이야, 씨.
뭐야, 나 어딨어?
내려와.
나 뭐야, 이거 왜 이래? 야, V도 안 눌러진대?
왜 공중에, 왜 공중에 떠있냐?
나, 내 캐릭터 뭐냐?
진돌이. 어, 뭐야.
아, 기, 아, 기, 기다려봐.
됐어, 가자. 따라와.
영어 읽고 가야지. 아이고, 아버지. 씨뽀꼬 개새끼야. 내가 이 구역의 개새끼야. 개새끼. 오, 씨발. 야, 미안.
일단, 오.
<gasps>
야, 문이 왜 다 열려? 미친 거 아니야?
어, 여기 대문 안 열린다. 여기 가보자, 여기.
미친 거 아니야? 니, 날, 밤이야!
아니, 아니야.
에, 들어와, 빨리 들어와, 들어와, 이 개새끼야, 들어와.
오오오.
오. <laughs> 뭔가 깨악하네.
아니야, 아니야. 기분 탓이야, 기분 탓.
어, 야, 박스 나왔어, 박스.
오호. Farming, farming.
부셔, 부셔.
I get the farming.
박스 디펜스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철가방, 오케이.
그래, 여기 뭐, 뭐 있는 거지?
뭔데, 아무것도 없는데? 야, 저 철 때려봐.
이거?
어.
뭔데? 아, 나 지금 밤, 나 진짜 밤이라서 심장마비 걸릴 수도 있어.
난 신경 쓰.
도대체 뭐가 있는 거지? 아니, 발정난 개새끼야.
아, 아.
이거 암컷이니 수컷이니 보자.
원래 걔는 이런 거 물어줘야 된다고. 요거, 요거?
암컷이.
요거, 요거? 뭔데, 뭔데? 나, 나, 내 성별 나도 몰라.
너, 그냥 고자야.
<laughs>
가자.
저, 저 뗐다. 어, 뭐야, 이거? 아, 기둥이네.
으, 여기 지지 있어, 지지.
아, 요즘 누가 거기다 싸지르냐. 아, 나 여긴데.
야, 니가 쌌구만, 이거. 어, 역시 똑똑해.
당연하지.
가자.
나 울 것 같아.
Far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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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ing.
맵이 너무 어두워.
우와! 아씨, 네!
왜, 왜?
네! 아. 어씨, 뭐, 아, 아, 예, 가자.
왜, 왜? 왜, 왜? 뭐 있었는데?
와, 씨, 뭐, 족같이 생긴,
거울?
아니, 고블린 같은 거, 아니, 왜 문이 다 열려, 미친.
야, 이거 내일 하자.
야, 근데 정작, 아, 몰래. 야, 근데 정작 현관문 안 열려.
<laughs> 좆됐네, 이건 좀.
야, 미쳤어, 문. 와!
와! 으!
아! 까.
<laughs> 진돌이 일로와. <laughs> 아유,
야, 너놈 새끼가 놀랐어. 더 놀랐어.
이 씨발.
야, 리얼 심쿵했다. 와.
야, 진짜, 야, 나는, 아, 개 같은.
뭐냐?
아니야, 도대체 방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뭔데?
그니까 이거.
심쿵, 시, 심쿵하라고 만들어놨나, 이거?
어머. 심쿵 심쿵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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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나 뭐, 와, 야, 야, 이거 봐. 야, 그랑조, 그랑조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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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일로 와봐, 그랑조, 그랑조.
그랑조.
그랑조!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오! 뭔 소리야?
아니, 여기 칼로 올라왔어.
아, 기분 탓이야.
뭐지?
뭐지? 그랑조?
그랑조 소환! 야!
<laughs> 그랑조 소환!
아, 미안.
김유띠!
내가 잘못했어.
니가, 니가 닫고 있었어, 멍청아.
주인 새끼가, 아니, 개 새끼가 주인을 물려고 해?
아, 네?
뭐 나오면, 어! 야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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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진돌아, 따라 들어와!
엄마, 나 잘 자요.
Good night.
Good night.
아무것도 없는 방 왜요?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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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저 잘못한 거 없어요.
우리가 일로 왔나? 아, 일로 왔구나.
야, 도저히 무서워서 안 되겠다. 아, 딴 거 안 들어줘.
왜?
좆됐어. 좆됐어.
빨리 와.
좆됐어. 죽지도 않아.
Oh my God!
아니야, 아니야. 바쁘시네, 이분.
어, 그래.
오케이.
좆됐어. 일단 여기 무조건 가야 되는 것 같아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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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알라우 아크바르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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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오.
오, 사라졌어.
내가 먹었나봐.
뭐 먹었어?
어, 아니야. 미안.
내가 전투 개새끼. 야, 나와봐, 나와봐. 알라우 아크바르!
아니야, 뭔가 그 단어는 뭔가 좀 위험한 것 같아.
아, 오케이.
안 들어와? 개새끼야?
석양이 진다.
아.
오케이. 방금 미친 거 튀나가.
아씨, 아, 아, 나 지금 목에, 아, 목이 다물 것 같아, 나 지금.
석양이. 하,
아!
이거 내일 아침에 하면 안 돼.
<laughs> 야, 씨발, 깜짝이야. 이 개새끼야.
<laughs>
너 때문에 더 깜짝 놀랐어.
아, 어, 땀나. 아,
씨발, 가까우면 다니죠.
가자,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진짜 민원, 민원 신고 들을 것 같아, 이거. 지금 내 뒤에 강아지 자고 있는데 깼어.
<laughs>
아, 진짜 개 놀랬어. 진짜, 씨발. 음, 더 이상 무서울 것도 안 나올 것 같아, 이제. 저거보다 무서운 건 없을 거야. 아, 여기서 뭐, 아이씨, 뭐야, 이거. 야, 처리해.
주차, 주차, 파워 주차.
오케이.
내가 주차의 달인이요.
내 죽을게, 내 죽을게, 빨리 죽을게.
아멘.
십자가 좋았어, 십자가, 십자가, 십자가. 아, 하다, 이거 하다가 도중에 진짜 무서우면은, 왜, 왜, 무서워.
음. 뭐야. 깨니까 뭐 소리 났는데? 여기 아님?
아, 존나 많이 안 가봤네. 우리 일로 와. 음, 씨발.
실례했습니다.
미친, 문이 다 열려. 빨리 들어와, 들어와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어우!
들어와!